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과연 여러분들이 소망하시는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원하는 게 있다면 그것을 내가 얻을 수 있는지, 원하는 것이 예를 들어서 연애일 수 있고, 재회일 수 있고, 아니면 무슨 뭐 직업일 수 있고, 시험일 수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그것이 과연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간을 잠시 가지시고 다음 6개 중 하나를 골라보세요. 자, 먼저 첫 번째 것. 와, 어떤 질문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대답은 아주 강한 yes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연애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기간은, 타로의 기간은 명확하게 제가 말씀 못 드리지만 지금 당장일 수도 있고 한 달 이내일 수도 있고 뭐 곧 머지않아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연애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하면 시작할 수 있으실 테고, 뭐 재회할 수 있을까요? 하면 재회가 가능하고, 뭐 하여튼 질문하신 거에 대해서 강하게 긍정을 나타내는 그런 카드거든요. 첫 번째 카드부터 이렇게 긍정 카드가 나오니까 아주 좋네요. 행운이 가득한 그런 소원이 이루어지는 한 달이 되실 것 같아서 기분이 아주 좋네요. 다음은 두 번째 거. 어떤 질문을 하셨는지. 아, 이거는 혼자라기보다는 누군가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시고요. 이것도 긍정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만약에 제가 연애를 할 수 있나요? 하면 긍정이 될 수 있고, 재회할 수 있나요? 또 역시 긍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뭐 시험이나 이런 거 뭐 보는 게 괜찮을까요? 그러니까 모든 게 나 혼자라기보다는 누군가의 도움이라든지 함께하는 그런 일이 있는, 그러니까 긍정적인 그런 대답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이번엔 세 번째 거 볼게요. 이거는 그동안 쭉 해오신 것에 대해서 좋은 결과가 있는 그런 카드를 볼 수 있고요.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나는 절대로 멈추지 않고 계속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시던 대로 계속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애를 지금 하시고 계시는 분이라면 계속 연애를 하실 수 있게 되는 거고, 어떤 내가 지금 뭐 공부라든지 이런 거라면 계속해서 그런 것이 계속 이어진다. 계속 공부를 계속 하게 되고 좋은 결과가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예를 들어서 지금 연애를 시작하시려는 분이나 그러신 분들은 좀 여기저기에다가 이렇게 미팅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걸 마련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많이 알아보시는, 그러니까 그런 기회를 좀 많이 찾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기회가 오는, 재회도 가능성이 있어요. 이거는 재회도 가능한 그런 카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지까지는 지금까지 3개 나온 카드가 모두 다 긍정 카드니까 아주 기분이 좋네요. 자, 네 번째 카드 볼게요. 이것도, 뭐, 아주 강한 긍정은 아니지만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카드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연애도 시작이 가능하고, 재회는 조금 힘이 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 당장은 아닌. 근데 연애는 새로 시작하는 연애라든지 이런 건 가능한 그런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요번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 이것도 새로운 연애를 시작한다든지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든지 뭔가 이렇게 새로운 시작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만 재회는 조금 힘드신 그런 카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 아, 이것도 뭔가 이렇게 되게 바쁘게 막 진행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하시는 일이 굉장히 바빠지고, 그래서 시간을 낼 수가 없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건 한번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추가 카드를 한번 뽑아볼게요. 왜 이렇게 바빠지시는지. 어떤 선택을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바빠지시네요. 그래서 이 카드만으로는 그러니까 내가 선택해서 그것이 가능한, 이제 그렇게 될 수 있네요. 예, 그래서 내가 선택해서 재회를 한다든지 연애를 시작한다든지 어떤 일을 시작한다든지 뭐든 내가 지금 바라는 것을 내가 원해서 시작하는, 그러니까 내가 큰 선택을 하시긴 하셔야 돼요. 네, 그러면 그 선택대로, 그 선택으로 인해서 일이 진행이 되는 거지 누군가에 의해서 진행되는 건 아니, 내 의지로 진행될 수 있는 그런 것이라고 보여지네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한번 찾아올게요. 여러분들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기쁘게 해주는 일로 나타나길 바라면서 오늘의 이야기는 마칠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